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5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85장입니다. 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을 천지에 있는 이름 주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21절 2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증거, 그것이 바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생각이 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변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받은 증거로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가치관이 변하게 만드십니다. 이 옛날에는 돈과 명예와 권력을 최고로 알았지만 거듭나면요, 가치관이 바뀌는 겁니다. 이 땅의 것은 잠시 주어지는 것이고요, 앞으로 내 앞에 엄청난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고요, 앞으로 주어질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의식주를 위해서 너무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집이 한 채가 생기면요, 두 채를 원하고, 두 채가 생기면 또 세 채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인생을 다 허비하지요. 세상 사람들 그렇게 삽니다. 여러분, 돈도 우리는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도 하고, 부부간에요 멋진 외식도 하고, 자녀들과 함께 여행도 하는 시간을 내는 겁니다. 이런 게 죄가 아니에요. 외식비와 여행비를 아깝게 여기다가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되고 남처럼 살아간다면 그 불신적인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누리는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기 전에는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까? 어떻게 더 누릴까를 고민했지만요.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의 그 삶은 어떻게 이 돈을 잘 쓸까? 여기에 더 관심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어떻게 더 섬길까를 고민하는 겁니다. 고민하는 겁니다. 그런 가치관의 변화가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죠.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 성경은 변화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넘쳐나는 책입니다. 넘쳐나는 책입니다. 여러분, 교회사를 보면 교회를 위해서 쓰임받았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보면요, 변화받은 사람이었어요. 변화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어거스틴은 이 구원받은 이후에요, 그렇게 즐기던 쾌락을 한 번에 정리했습니다. 한 번에 단칼에 정리했어요. 이 한국교회 초대교회사를 보면 그 유명한 부흥사 김익두 목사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원래 이 목사님은 평양 시내에 아주 유명한 악명 높은 깡패였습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김익두가 죽었다라는 부고장을 집집마다 보냈다 그래요. 김익두가 죽었다. 예수로 산다. 그러니까 그의 사망 소식에 평양 시내 상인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근데 얼마 후에 죽었다라는 김익두가 검은 옷에 검은 책을 하나 딱 들더니 나타났어요. 검은 책은 성경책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실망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 김익두 놈이 안 죽었다. 살아있다. 큰일 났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 그때 김익두는 과거의 김익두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과거에는 매일 남을 두들겨 팼지만요, 구원받은 이후에는 남이 때려도 맞기만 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놀라운 변화죠. 한겨울에 상이 얼음물을 끼얹어도 옷을 툭툭 털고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옛날에 김익두가 죽은 것을 감사하시오. 그렇지 않았으면 오늘 당신은 죽었을 것이요. 그러면서 그냥 지나갔다고 합니다. 이게 보통 변화가 아닙니다. 이 복음에는 구원받은 사람의 가치관을 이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이런 수많은 사람들을 이 김익두 목사의 이 모습을 보고 그들을 믿음 안으로 이끌어낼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사람의 선한 변화를 지켜보는 것만큼 기쁜 일이 없어요. 그런데 사람의 그 변화가 다른 곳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복음으로. 예, 복음으로 변할 때 완벽하게 180도 변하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는 조금 움직일 수 있겠지요. 이게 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제자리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증거는요, 이렇게 가치관이 확실하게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제 마음과 생각에 변화가 있게 하시고 사회적인 변화가 일어나 정리할 것들을 정리하게 도와주시고 가치관의 변화도 주셔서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가 이 땅에 땅을 딛고 살아가지만 슈퍼맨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민도 하고 좌절도 하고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하늘을 우러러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창조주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 과거를 생각해 보면요, 과거와 비교해서 지금 많이 좋아진 생각이 들면 여러분 이미 성공한 겁니다. 우리 옛날 어르신들이 옛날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이고 옛날에는 보릿고개를 넘어갔던 그 시절 다 사셨잖아요. 근데 오늘은 세상에 너무 은혜예요. 먹을 것이 남아서 버리고 음식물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이 가게마다 나오고요. 그런 걸 보면 그 지난날에 배고프고 그 힘들었던 그 시절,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이 너무나 잘 살게 되었고 은혜라는 거죠. 이런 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성공한 존재예요. 앞날에도 그런 생각이 들도록 선한 변화를 추구하고요. 그런 변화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거룩한 지렛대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증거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가치관이 변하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변화와 생각의 변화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가치관의 변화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모든 것은 불안하고 하나님 신기루처럼 사라질 것이지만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모든 것 되시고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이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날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기쁘고 행복한 날로 살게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 사모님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송강석 안집사님 하나님 보훈병원으로 아버지 옮겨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또 우리 장미영 집사님에게 치료의 광선이 부어져서 주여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